안녕하세요. 오늘은 금요일 아침 시월 이십일일 금요일, 가을은 점점 진해지고 있죠. 그런데 요 나무들의 가을은 제가 보면 좀 더디 오는 것 같지만 또 저 팽나무 꼭대기에 그새 직박구리 한 마리가 또 찾아, 어, 나를 알까요? 저는 저 아이를 안다고 생각하면 늘 아는 아이 맞이하듯 반갑고 그러는데, 제가 걸이대만 찾아오지 않는다면 항상 맞아줄 텐데, 걸이대는 단풍의 절정인데 시월 이십일일이고 앞으로 걸이대가 베란다 안으로, 어, 들어올 때까지 이렇게 저렇게 아, 아직 달 반 이상 남았을 것 같은데요. 지난해 저는 십일월, 어, 십일월 하반부에 그때 한참 영하로 떨어진다는, 어, 일기에 들였다가 다시 걸이대로 다육이를 내진 않았지만 또 창틀 노숙으로 다육이를 내어서 십이월 끝자락에 거의 베란다 안으로 안착을 시켰던 기억이 납니다. 누다가 익어갑니다. 어, 누다가 익어간다는 느낌을 특별히 못 받다가 아침에 문 열고, 어, 누다를 쳐다보는 순간 요 오른쪽 미니 염자랑 왼쪽 수연 사이에서 누다의 빛깔이 밀리지 않는다는, 이게 얼핏 보면 택도 없는 그 <laughs> 주장일 수도 있는데 제 느낌이 그래요. 얘가 누다가 요 오른쪽 어린아이 누다 요런, 어, 초록초록 둥이었다가 진한, 아주 진한 초록에 진한 노랑에 또 잎장은 빨갛게 물고 있다 보니까 묘한 세 가지 색상에 어우러져요. 세 가지? 네 가지 되려나요? 그 색상의 어우러짐이 아우 진한, 아, 느낌이 들어서 저는 얘가 익어간다는 느낌도 들고, 오늘 아침은 누다가 카메라를 끄는 게 아니라 둥근잎 비치우리대, 둥근잎 비치우리대가 보니까 잎장에 이렇게 물이 들어오네요. 저는 둥근잎 비치우리대가 잎장에 물들 거라는 예상은 못하고 있었어요. 그냥 밝은 형광 노랑 아니면 그 노랑에 가까운 밝은 노랑빛으로 진해지는 게 둥근잎 비치우리대 물들기의 절정이라고 생각했는데, 오, 요 라인을 타고 발그스름하게 물들어오는 둥근잎 비치우리대에다가 더더더 동글동글 해주고 있고, 요 펼쳐졌던 꽃받침도 최근에 물이, 어, 비가 안 오고 얘가 화분 속이든 얘 잎장이든 물기가 좀 소진이 되었겠죠. 그럼 가운데 있는 잎들도 더 다물게 되고, 요, 요 잎장도 이렇게 펼쳐졌다가 많이 올라와 가지고 와우, 동글동글한 축구공인지 아니면 그 뜨개실 실타래 동글동글해지듯 동글동글 음, 둥근잎 비치우리대 멋집니다. 문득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둥근잎 비치우리대 예쁘고요. 또 여기 모모카금 비치우리대 금다육인 모모카금도 요렇게 특별한 색을 내주면서 잎장 하나하나에 어, 무늬 같은 게, 줄무늬 같은 게 잘, 잘 자란 줄무늬가 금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요런 느낌이 되게 신비로워요. 식물의 잎이라서. 그래서 금다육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특히 좋아하시는 거겠죠. 이쁘다 이쁘다 하고 있는 거 보면 마치 호객행위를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다육이에 무덤덤한 사람들을 어, 너도 다육이 한번 키워봐 이렇게 끄는 거죠. 이게 제가 다육이 키우면서 어떤 날은 다육이 키워서 기쁘고 이쁘고, 또 어떤 날은 어쩔 수 없이 어, 별 감흥이 없이 키워오던 아이니까 책임지고 어, 지켜나가는 거지 좋기만 하진 않, 않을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어, 내가 이걸 왜 시작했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또 아무 생각 없는 어, 분들을 나도 다육이 한번 키워봐 이렇게 호객행위를 하고 있다는 생각에 나, 저도 누군가한테 호객되어져서 다육생활 시작한 것 같은, 저 호객되어졌어요. 어, 고백하건대 어, 다육여사님 걸이대 다육이들 요맘때 얼마나 이뻤는지, 물론 요맘때 이뻐진 다육이 보고 호객되어진 시점은 아니지만 봄에도 이뻤고 그전 겨울 직전까지 다육여사님 다육이들이 너무 이뻐가지고 나도 걸이대에서 저렇게 한번 키워보리라 그렇게 호객되어졌고, 또 거명할 수 있는 없는 많은 분들이 있긴 하지만 다육여사님께는 제가 댓글로 제 여사님 다육이 이뻐서 따라 키우게 되었어요 이렇게 고백을 했기 때문에 또 방송 안에서 어, 이렇게 음, 여사님이 잘못하셨어요 이렇게 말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많이 위로받았고 이쁜 거 보면서 아침에 눈 떠서 이쁜 다육이 보고 저녁에 눈 감기 전에 이쁜 다육이 보면서 마음이 많이 좋았더랬어요. 그러니까 누가 권하지 않았는데 다육이 키우기 시작했겠죠. 처음에는 한 개부터, 두 번째는 어, 다섯 개 만 원 하는 다육이들 잔뜩 들여서 그렇게 시작이 되었던 저의 다육생활. 음, 오월에 시작해서 지금 시월 끝자락이니까 개월수가 얼른 생각이 안 되는데 일 년 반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우리 누다가 익었어요. 확실히 익었어요. 그런데 여기가 끝이 아닐 것 같은, 요 누다가 더더더 익어갈 것 같은 생각은 듭니다. 음, 이쁜 누다, 제가 요즘 누다 호객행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도 누다 들여봐야겠어요 해주시는 댓글에 어, 좋은 호객이면 좋겠는데 이게, 이게, 이게 만만치 않답니다. 다육이 키우기. 비 오면 비 올 때, 눈 오면 눈 올 때, 바람 불 때, 해가 뜨거울 때, 태풍 올 때 만만치 않답니다. 그리고 평안한다 해도, 아무 일 없다 해도 아무 일 없는 날 동안에도 다육이는 화상도 입고 물고프고 새도 찾아와서 쪼고 많은 허다한 일들이 우리한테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를 매우 구속시킵니다. 일하게 만들고 시중 들게 만들고 노동하게 만들고 매이게 만듭니다. 어떤 땐 외출했다가 얘 때문에 일찍 와야 되고, 저는 저, 저의 지기들이 어, 오늘 저녁에 우리 한잔 할까 하면 저는 머릿속에 아니 다육이 봐야 되는데, 분갈이 해야 되는데 뭐 이런 생각하면서 거절할 때도 있어요. 그럼 집에 가서 언니들이 이렇게 말해요. 집에 무슨 일이 있다고. 고삼은 기숙사에 있고 큰아이는 알바 갈 거고 남편은 늦을 텐데 왜 그렇게 빨리 가려고 해? 라고 얘기하면 다육이 돌봐야지. <laughs> 어이없는 거죠. 음, 저의 지인 언니들은 제가 어이없다고 합니다. 제 청춘도 다육이와 함께, 음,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참으로 이쁜 다육이와 함께하는 시월 이십일일 아침입니다. 요 아이들 자리 배치해 주려고 시도를 했다가 와, 아직 입장에 힘이 짱짱 들어가니까 화분 꺼내고 넣는 동안에 또 다칠 것 같아서 엄두를 못 내고, 저는 걸이대 다육이 물주기 베란다 안으로 다 들여서 샤워 수전으로 물을 준답니다. 여기 뭐 비가 오지 않으면 아직은 위 상면에서 걸이대 상태에서 물 줘가지고 아래쪽으로 물 떨어지는 거를 제가 감당할 자신이 없습니다. 어떤 민원과 어떤 반응, 이웃들의 어떤 반응으로 저한테 올지 몰라서 겁이 나서 그렇게 못하고, 어, 무조건 베란다 바닥에 다 펼쳐놓고 물을 주는데 아직 그때가 아니라서 지금 지난주 말고 지지난주 한 삼, 사일 주말에 비 맞은 그 효과가 다육이들 짱짱하게 하고 또 아침 저녁으로 안개도 끼고 또 습도가 매우 높다, 높아서 그런지 다육이 힘이, 힘 빠짐이 없고 물 달라는 사인을 안 주네요. 도리어 요런 창틀에 있는 요 아이들은 물 고파요. 요 아이들은 따로 개별 면접, 개별 상담, 개별로 베란다 데려가서 물 줘야 될 것 같은데요. 두런두런 출근해야 하는 아침에 말이 많네요. 다육이 키우면서 이런 감성 때문에 저는 이 아이 키우기가 아직 계속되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내일도 또 별반 다르지 않은 제 걸이대 다육이, 어, 색깔은 분명히 더 진해져 있을지도 몰라요. 또 올게요. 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